자, 영웅 어서오고. 한 개 더. 오!
We will fly you
3번개.
from London to Taiwan. I've been all around the globe trying to protect your soul.
남달. 3번개. 팰리스. 오, 컬렉션. 자, 이제 본게임입니다.
어둠 속에선 모든 게
아, 영웅 드디어 나왔어요. 와.
모두가 자유롭지.
길은 어둠에 가려져 있지만
한 마리 더, 한 마리 더 가져옵니다.
대지의 여신은 아주
야, 한 마리 더 챙겨갑니다.
땅속에 흘려간 목숨만큼의 빛나는 은을 주셨으니.
자, 합성해 보겠습니다.
밤을 새운 기도.
SN 하나 더 가져가고요.
Ready to explore right up in the sky.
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 마리입니다.
And don't show any fear.
몰랑님 다 확정하겠습니다. 네, 초월 가겠습니다.
We are heroes tonight. We will fly above the sky. We are heroes
자, 지금 현재 9.75, 9.75면은 한 번 실패할 때마다 0.75거든요. 13번 실패하셨네요.
Your soul.
일단 현재까지 13번 실패하셨고, 오늘 꼭, 꼭 갑니다. 꼭 해내고야 말겠습니다. 14번째 실패, 15번째.
I'm walking alone, the streets are empty. The only thing I can see is my own silhouette.
이게 바로 라키니 클래스입니다.
Getting stronger.
축하드립니다, 몰랑님. 몰랑님 축하드립니다. 소감 한 말씀 하시죠. 15번째 성공인데, 지금 요즘 잘 안 되거든요, 사실. 초반에 반짝 잘 되는 것 같이 해놨다가 지금 확률을 조금 줄었어요, NC에서. 소감 한 말씀 들어보고, 아마 지팡이 데미지 올라갔고요. 그 다음에 이쪽에, 어빌리티가 해가지고 스턴 홀드 등 제어 능력이 향상되고 더 잘 저항하고 적중시킵니다. 마도사는 스턴기가 없는데 홀드기로 Earth Vortex가 있어요. 그래서 마바리 잡을 때 Earth Vortex를 쓰면은 홀드가 잘 걸립니다.
그리고 공격 속도 135%로 늘었고, 회전 속도 75%로 늘었어. 원래 이렇거든요. 10%씩, 10%씩 이렇게 바뀌었어. 일단은 몰랑님 접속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. 컨텐츠 감사합니다.